저 친구 이름이 뭐야?
성규빈이요.
응?
형님, 혹시 내일 MT 오실 생각 없으세요?
아, 내일이야?
네.
나 수요일날 학회 때문에 아침에 공항 가야 돼서 못 가.
아,
가더라도 저녁 시간에
형 그리고 그 형 이제 신촌 떠나시기 전에 저랑 기혁이랑 술 한잔 하면서 좀 말씀 좀.
어. 시간 많아?
네. 저희도 시간 맞춰가지고 그럼 연락을 드릴까요? 형 네?
아니면 3월도 되냐? 3월도 되냐?
네, 3월에도 상관없어요, 저희는.
3월로 가자, 그러면.
네. 형 3월에도 계세요?
아니, 내가 올라오면 돼. 내가 올라오면 돼. 나 이사하고 막 이래서 일이 많더라고.
아, 네. 아, 알겠습니다.
기억이 좀 더 오기 힘들다, 야.
기혁이가 지금 일이 아직 초창기여가지고 많이 바쁜가 봐요. 그래가지고 그 스타트업 하고 있어가지고 그것 때문에 걔가 지금 1년 휴학 때렸거든요.
취직했어?
그거 좀 가볍게 정리되면은 이제 매주 나올 수 있다고.
멋있다. 스타트업.
그러면서 또 자기가 할 거는 또 자기가 뭐 알아서 막 하겠다고 막 필요한 거 있으면 계속 달라고 하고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, 기혁이.
스타트업 잘 되면 좋겠다.
그러니까요. 아, 근데 되게 좀 규모가 큰 것 같아요. 한 30명 가까이 막 이름은 잘 모르겠어요.
이름이 뭔데? 3명. 스타트업 너무 큰데?
그죠? 오,
재밌다.
되게 다들 빠르고. Good shot!
죄송한데 제가 촬영사 에어가 여기가 상태가 있으면 진짜 좋을 것 같다.
근데 좀 여기가 풀 멤버인지 아닌지 모르겠어요. 근데 확실히 윗손이 없네.
풀멤버는 아니겠지?
그죠?
너무 작다, 역시. 너 친구가 있다.
제 친구요? 제 친구가 제 규빈이.
아니, 에어,
에어는 친구가 아니라 그 동아리 농구 동아리 회장들 단톡방이 생겼어요. 그 연겜 잡으라고. 그래서 거기 올라온 거를 이제 저희가 잡아가지고 이렇게 한 거예요.
우리 학교 동아리끼리만 이렇게 있어?
네, 한 8명 들어와 있더라고요.
좋다. 이런 거 좋은 것 같아, 진짜.
네, 그래가지고 레블스랑 에어 올라와가지고 에어 한번 시간 날 때 많이 많이 해주려고. 오, 저는 진짜
그 사람도 오래 한 사람이야.
아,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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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본 사람이에요?
어, 얼굴 나도
아, 그래요? <laughs> 그럼 나이가 좀 있으신 건가?
대학원생 아닐까, 저 사람도?
아, 그래요?
아직까지 학교에 있는 진짜 존재야.
<laughs> 얼마나 오래. 에어도 옛날에 엄청 잘했다고 들었는데.
옛날에 엄청 잘했지.
옛날에 막 엄청 옛날에 볼케이노도 이기고 그러잖아.
어. 얘네 막 영국 나오고 그랬었어.
어디야?
영국.
어, 그거는 총장님 우승한 거 아니에요?
볼케이노가 이긴 거지.
어,
한 명 되게 잘하는 왼손 반대짜리가 하나 있었어.
네. 예, 근데 졸업했겠죠, 뭐. <laughs>
졸업했지, 뭐.
아, 까비. 그렇지. 아, 근데 nice. Good shot. 오, 잘한다. 저희도 3점 저 정도만 되면 좋을 텐데.
너?
저도 승현이도 이제 앞으로 대회에 뛸 멤버들 있잖아. 3점 좀 한 명이라도 막 좀 확실하게 쏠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훨씬 잘할 것 같은데.
너 조금만 하면 되겠는데 왜?
근데 아직 좀 습관도 계속 리듬도 그렇고 계속 약간 3점 안쪽에서 받으려고 그래.
리듬이
아이고.
근데 너는 그 리듬이 너무 좋아. 원투 밟고 그러는 거.
철균 형도 그거를 <clears throat> 강점으로 갖고 가라고.
어. 그렇다고 3점이 아예 안 들어가는 거 아니다.
그죠? 이게 성공률이 좀만 더 이게 노마크에서는 적어도 한 절반은 넣을 수 있어요.
아까처럼 좋았는데.
아까는 좀 삘이었어.
아, 재석이!
어, 진짜.
마무리!
나이스!
아, 재석이!
어, 무릎 아프다고 살살 뛴다더니.
저기 하얀 옷 입은 분은 저분도 많이 뛰신 분이에요.
저분도 농구 많이 입어.
어. <laughs> 왠지 그럴 것 같아. 아, 조정빈!
야! 저 딱 두 사람.
딱 저 두 사람. 여기랑.
아니 한 1, 2, 2, 2학번.
어.
나이스!
아우. 너무 잘한다. 정민이 멋있다.
나이스!
나이스. 잡아, 왜 안 잡아, 왜 안 잡아, 왜 안 잡아? <laughs>
동현이 나이스 쓰리!
종영이 nice!
아!
Nice, nice. <laughs> 정정할게요.